내시경 사용 후 소독, 얼마나 깨끗하게 관리될까요? 여전히 많은 내시경 소독기들은 일회용을 말하지만 실제로는 동일한 소독액을 30에서 80회 재사용합니다. 이것은 30에서 80명 환자의 체내를 오간 내시경이 같은 소독액을 사용한다는 의미입니다. 반복 사용으로 유효 농도는 떨어지고 오염과 교차 감염의 위험은 높아집니다. 의료 현장과 환자 모두에게 불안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포오랩의 옥타셀은 다릅니다. 차아염소산염 기반 소독액을 현장에서 즉시 전기분해 방식으로 생성해 매회 신선한 소독을 제공합니다. 보건복지부 고시에 부합하는 고수준 소독으로 세균과 바이러스 제거율은 99.99%에 달합니다. 소독액 생성부터 세척, 헹굼, 건조까지 전 과정을 자동화한 일체형 시스템. 초음파 세척과 자동 하수 처리로 인력 개입을 최소화하고 플라스틱, 의료 폐기물 발생을 줄였습니다. 의료진은 절차 단축과 관리 편의성을, 환자는 보다 안전한 내시경 환경을 누릴 수 있습니다. 소독액 농도와 살균력은 매회 일정하게 유지되어 신뢰할 수 있는 감염 예방 체계를 돕습니다.
Every use, fresh. Octa Cell.